천구백구십 년대 미국. 주말이면 사람들은 파란 간판의 매장으로 몰려갔습니다. 넓은 진열대에는 최신 영화부터 고전 명작까지 수천 편의 브이에이치에스와 디브이디가 줄지어 있었죠. 미국 영화 대여 시장의 절대 강자 블록버스터는 전성기 매장 수 구천 개, 연 매출 육십억 달러를 기록한 거대한 제국이었습니다. 가족 단위 고객들은 영화를 고르고 연인들은 데이트 삼아 매장을 찾았으며 아이들은 애니메이션 코너를 서성이며 부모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그러나 이 화려한 제국의 뒤에는 고객의 불만이 있었습니다. 빌린 영화를 제때 반납하지 못하면 발생하는 연체료. 이 수수료는 블록버스터 수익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할 정도였지만 고객들에게는 늘 불편과 분노의 원인이 되었죠. 한편 캘리포니아의 작은 사무실, 리드 헤이스팅스와 마크 랜돌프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험 중이었습니다. 만약 영화를 우편으로 빌릴 수 있다면 어떨까? 당시 디브이디라는 새로운 매체가 등장하던 시기였습니다. 작고 가볍고 우편으로 보내기에 적합했죠. 천구백구십칠 년 이들은 넷플릭스라는 회사를 세우고 디브이디를 온라인에서 주문하면 집으로 배달해주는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고생의 연속이었습니다. 디브이디가 파손되기도 하고 고객이 제때 반납하지 않아 관리가 어렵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두 창업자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반납 기한을 없애자. 대신 한 달에 일정 금액만 내면 무제한으로 빌리게 하자. 이것이 바로 정액제 구독 모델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디브이디는 아직 대중화되지 않았고 고객들은 여전히 블록버스터 매장에 줄을 서고 있었습니다. 넷플릭스는 빠르게 적자에 시달렸습니다. 투자금은 줄어들고 직원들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리드 헤이스팅스는 고민했습니다. 이대로라면 우리는 곧 무너진다. 방법은 하나, 블록버스터와 손을 잡는 것뿐이다. 이천 년 드디어 그들은 댈러스의 블록버스터 본사를 찾았습니다. 우리를 인수해 주십시오. 인수 금액은 단돈 오천만 달러. 대신 우리는 온라인 플랫폼을 맡고 블록버스터는 오프라인을 맡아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블록버스터 씨이오는 피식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온라인은 틈새 시장에 불과하다. 우리의 미래는 매장에 있다. 회의실은 싸늘했고 넷플릭스 창업자들은 절망감을 안고 돌아섰습니다. 그 순간 누구도 몰랐습니다. 이 거절이 세상을 뒤집는 전환점이 될 거라는 것을. 이천 년대 중반 미국 가정에 초고속 인터넷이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우편으로 디브이디를 기다리길 원치 않았습니다. 원하는 순간 클릭 한 번으로 영화를 보고 싶어 했죠. 넷플릭스는 과감히 움직였습니다. 이천칠 년 스트리밍 서비스를 공식 론칭. 고객들은 이제 컴퓨터로, 나중에는 스마트폰으로 영화와 드라마를 실시간 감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편 블록버스터는 여전히 연체료와 오프라인 매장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때늦은 대응으로 스트리밍을 도입했지만 이미 고객은 넷플릭스로 떠난 뒤였습니다.
이천십 년 블록버스터는 결국 파산 보호 신청을 합니다. 전 세계를 장악했던 제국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넷플릭스는 미국에서만 이천만 명이 넘는 가입자를 확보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리지널 시리즈 하우스 오브 카드를 선보이며 단순한 대여 회사를 넘어 콘텐츠 제국으로 변신했습니다. 오늘날 넷플릭스는 전 세계 백구십여 개국 이억 명 이상의 구독자를 가진 세계 최대의 스트리밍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만약 이천 년 블록버스터가 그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세상은 전혀 다른 모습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블록버스터의 오만과 방심은 작은 스타트업이 거대한 제국을 무너뜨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거절당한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날 블록버스터 회의실에서 들려온 "그건 될 리 없어라는 말은 비즈니스 역사상 가장 큰 실수로 남게 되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